세 번째 시간입니다. 전기기사 이제 필기 2회 대비니까요. 꼭 알아두세요. 유튜브 김상훈TV에 있는 2025년 1회 전기기사 필기 복원을 보시고 나서 이거를 또 추가해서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과목은 이제 전기기기예요. 이번 시간은. 자, 41번입니다. 동기전동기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예요. 동기전동기는 기동도가 굉장히 작죠. 그 다음에 난조가 일어나기 쉽고, 그 다음에 여자기가 필요해요. 그렇지만 역률을 어떻게 한다? 역률 1로 조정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매번 틀린 보기는 이거죠. 그래서 그죠? 역률을 조정할 수 없다. 이게 틀렸죠? 역률 1로 한다. 그 다음에 속도 조정이 어렵다. 왜? 정속도 전동기니까요. 42번입니다. 직류기에서 양호한 정류. 리액턴스 전압을 줄여야 하는데 리액턴스 전압은 LTC의 2배 IC가 되니까 인덕턴스를 줄여서 리액턴스를 줄여야 되고 전압을 정류주기는 길게 가시라 그랬어요. 자, 그래서 보니까 정류주기를 작게 할 거 틀렸죠? 그 다음에 인덕턴스를 크게 하면 안 되죠? 인덕턴스 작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가지 정류가 있었죠? 전압 정류가 있었고요. 저항 정류가 있었어요. 우리가 전압 정류로 얘기하는 건 이제 보극이고요. 저항 정류로 얘기하는 건 탄소 브러쉬였습니다. 왜 탄소 브러쉬를 쓴다 그랬어요? 흑연지를 안 쓰고. 접촉 저항이 커야 되기 때문에. 접촉 저항이 커야 되기 때문에 이제 탄소 브러쉬 쓴다니까. 접촉 저항을 작게 하면 안 되죠? 그 다음에, 그럼 답이 없는 것 같은데 잘 보세요. 리액턴스 전압의 반대 방향으로 정류 전압을 유기해 주는 애가 누구예요? 보극이죠, 바로. 그러니까 리액턴스 전압의 반대 방향으로 전압을 유기한다는 이 전압을 상쇄시키겠다는 거예요. 결론은 답이 몇 번입니까? 2번이 됐던 문제입니다. 요런 보기는요, 근래 보기 드문 신출에 가까워요. 뭐가 신출에 가깝냐면 요 보기가요. 2번 보기가 그냥 신출에 가깝다. 예전 같으면 이제 보극을 쓸 것 뭐 이렇게 할 건데 문제를 바꿔놓은 거죠. 자, 그 다음에 넘겨주세요. 자, 43번입니다. 장거리 고압 송전선이나 케이블 송전에서 무부하 충전 시에 자기 여자 현상, 뭐 때문에 생긴다 그랬어요? C 때문에 생긴다 그랬어요. 방지 대책을 쓰라는 거예요. 방지법은 뭐예요? L로 해야 되겠죠? 1번 발전기에 콘덴서를 단다. C 때문에 문제인데 또 콘덴서를 달면 안 되죠. 1번이 답이 되죠. 단락비가 큰 걸 쓰거나요. 그 다음에 병렬로 접속하기도 하고 리액턴스를 병렬로 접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자기 여자 현상이 일어났을 때 대책은 뭐다? L이다라는 거를 단적으로 나타내는 그런 문제입니다.
44번입니다. 두 대의 삼상 동기발전기가 무부하로 병렬 운전하는데 발전기의 기전력 사이에 60도의 위상차가 생겼어요. 이때 위상이 앞서는 쪽에서 늦은 쪽으로 주는 전력을 뭐라 그랬습니까? 수수전력이라고 그랬어요. 수수전력은 2배 GS의 2의 제곱에 사인 델타가 됐던 거죠. 그래서 2배 GS, 그죠? 동기 임피던스가 5옴이고요. 기전력은 2000V예요. 거기에다가 위상차가 둘이 60도 있다니까 사인 60도하고 10에 마이너스 3승해야 킬로와트로 나오겠죠? 자, 계산하니까 사인 60도가 2분의 루트 3이에요. 그래서 요거 계산을 한 거죠. 그죠? 10의 마이너스 3승 계산해서 계산해 봤더니 얼마가 된다? 200 루트 3이 됐던 거예요. 정답 몇 번입니까? 1번입니다. 자, 요런 문제가 하나 있었고요. 수수전력에 대한 거. 45번입니다. 직류전동기 종류에 대한 거예요. 타회자 방식의 경우에는 속도 조정 범위가 높죠. 왜? 외부에서 계좌 조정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속도 범위도 높지만 정속도로 많이 쓰는 거고, 정밀 제어가 곤란하다 하는데 속도 제어 범위가 넓지만 정밀 제어하기는 좀 어렵게, 속도 제어 범위는 넓지만 정밀하게 제어하려면 계좌로 움직이기 때문에 정밀하게 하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속도 변동 범위가 좁다는 게 틀린 거고요. 분권의 경우는 부하 변동에 따라 속도 변화 크게 변한다. 틀렸죠. 왜? 분권은 뭘로 쓴다? 정속도로 쓴다. 가동복권의 경우에는요, 부하를 인가한다는 게 틀린 내용이고요. 직권의 경우 잘 보세요. 이건 직권 문제거든요. 부하 전류의 제곱, 회전 속도의 제곱 반비례하니까 부하가 증가해버리면 속도가 확 떨어져 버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부하 변동이 심하거나 큰 기동토크가 필요한데 쓰는 게 바로 뭡니까? 직류 직권이에요. 그래서 얘들을 뭐에다 써요? 전차용에 쓴다 이거죠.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됐던 거고요. 자, 46번입니다. 출력이 10kV 정격전압에서 철손이 120, 역률이 뒤진 역률 0.7, 4분의 3 부하였어요. 자, 효율이 최대가 되는 맥시멈 부하는 자, n분의 1 부하에다가 변압기 용량에다가 역률을 곱하면 출력이라고 그랬고요. 변압기 용량에다가 역률, 그 다음에 철손 플러스 n분의 1의 제곱 동손이에요. 곱하기 100인데 최대 효율이 나는 경우는 뭐예요? 철손하고 동손이 같을 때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안 쓰는 거죠. 어떻게 쓰면 굉장히 쉬운 거예요. 아, 그냥 철손 2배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해버렸으면 그냥 끝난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n분의 1은 얼마야? 4분의 3 부하였고요. 용량은 얼마입니까? 10kVA고요. 그렇죠? 철손이 와트로 나오니까 그냥 와트로 다 환산할게요. 역률은 1이에요. 역률 1이니까 4분의 3에 10 곱하기 10의 3승 곱하기 1에다가 2배 철손. 철손이 얼마입니까? 120와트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한 거죠. 그래서 곱하기 100 했더니 효율이, 최대 효율이 얼마가 나왔냐? 96.9%가 나왔어요. 최대 효율이. 자, 정답은 1번이었습니다.
47번입니다. 동기발전의 권선을 분포권으로 감으면 어떻게 해요? 아, 그죠? 기전력의 뭐 때문에요? 파형을 개선하기 위해서 한다 그랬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좋은 거는 뭐야? 누설 리액턴스가 줄어들 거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건 틀렸죠. 난조는 전혀 관계도 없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좋은 점이 이렇게 두 가지 있다 보니까 안 좋은 점이 하나가 뭐예요? 유기기전력이 조금 감소하더라, 이 얘기는 드렸어요. 그래서 항상 이런 좋은 점이 있으면 반대급부가 있었는데 그게 뭐다? 유기기전력이 감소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정답 몇 번입니까? 2번이 됐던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기. 기기도 보면 여러분들 나오는 데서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동기기 이런 데가 특히나 시험 문제가 많았던 회차입니다. 얘는. 자, 48번입니다. 유도발전기예요. 유도발전기라는 건 뭐예요? 유도기가 슬립이 동기속도분의 동기속도 마이너스 회전자 속도인데 얘가 당연히 얘보다 동기속도보다 자장의 속도보다는 실제 회전자 속도가 더 낮은데 문제는 뭐냐면 유도 발전기를 쓰려면 슬립을 0보다 작게 한다. 즉 동기속도보다 회전자 속도를 바깥에서 뭔가로 돌려서 빨리 돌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걸 뭐라 했어요? 유도 발전기로 사용된다고 했는데 이 유도 발전기는, 그죠? 유도 발전기는 회전자속을 만들기 위해 회전자에다 DC 여자공 전류 공급하는 전혀 관계없는 얘기죠. 그죠? 자, 그래서 1번은 전혀 관계가 없었던 내용이다. 두 번째는 유도 발전기의 주파수는 전원 주파수로 가겠죠. 회전 속도와는 관계없고 전원 주파수. 그래서 회전 속도는 바깥에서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건 얘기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출력은 회전자 속도와 회전자속의 상대 속도에 비례하기 때문에 출력이 증가하려면 모든 발전기는 출력을 늘리려면 속도를 빠르게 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자, 그 얘기고요. 동기화할 필요 없고 난조도 이상현상이 생기지 않아요. 왜? 유도기를 쓰기 때문이죠. 그래서 1번은 뭐야? 동기발전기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1번이 답이 된 겁니다. 자, 이런 문제 그죠? 하나 잘 체크해 두시고 시험에 똑같이 나오면 그죠? 정확하게 그냥 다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49번입니다. 어떤 정류회로에 직류 출력 전압 60V, 리플률이 3%다. 여기서 얘기하는 리플률이라고 하는 거죠. 그죠? 리플률이라고 하는 걸 우리는 뭐라고 불렀어요? 맥동률이라고 그랬어요. 맥동률은 뭐예요? 정류에서 직류에 대해서 교류분이 얼마나 포함되어 있느냐 이 얘기예요. 그러면 직류 전압이 일단 60V가 나와 있는데 리플률이 몇 퍼센트냐면 3%라면 직류 출력전압에 포함된 리플 성분, 즉 교류분이 얼마냐는 거예요. 이 문제는 문제를 좀 바꾼 거죠. 교류분은 맥동률에다가 직류분 곱하면 돼요. 그래서 60V 직류에다가 맥동률 3% 하니까 1.8V 정도의 교류분, 즉 뭐야? 리플이 들어가 있더라 이런 얘기죠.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이 문제가 옛날 문제하고 조금 달라졌어요. 옛날 문제는 맥동률이라고 썼고 여기를 뭐라고 했어요? 리플 성분이 아니라 교류분이 얼마 들어가 있냐 이렇게 문제했는데 이거 문제 조금 달라진 거예요. 이런 걸 이제 새로 복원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적중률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50번입니다. 토크에 대한 거예요. 유도전동기의 토크는 0.975에 NS분의 P2로 하기도 하고요. 0.975에 N분의 P0로 해요. 이건 무슨 얘기예요? 동기 속도일 때는 2차 입력, 회전자 속도일 때는 출력하고 관계가 있고 단위는 전부 킬로그램 미터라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 토크는 뭐예요? 2차 입력에 비례하고요. 동기 속도에 반비례하는 거예요. 2차 입력에 비례하고 동기 속도에 반비례한다. 2번이 정답입니다. 이거는 사실 뭐 기출문제 있건 없건이 아니라 이건 굉장히 쉬운 문제죠. 이 내용은. 51번입니다. 승압용 단권 변압기예요. 그렇죠? 틀린 거. 항상 뭐예요? 단상에만 사용한다? 틀렸어요. 왜? 제가 뭐라 했냐면 요새는 765kV 변압기도 단권으로 써요. 단권으로 쓰다 보니까 당연히 3상이죠. 3상 다 공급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론할 때도 공부했지만 3상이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Y결선, 델타결선, V결선 되는 거죠. 자, 누설 리액턴스가 적어서 전압 변동이 적다고 그랬고요. 그죠? 1차 전류가 2차 전류보다 적다는 거죠. 왜? 2차가 훨씬 더 항상 승압용이기 때문에 전류가 많이 흐를 거고. 그 다음에 저압측도 고압측과 같이 절연할 필요가 있다. 왜? 1, 2차 권선 하나 쓰다 보니까 절연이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쪽 다 절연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뭐예요? 3상에 사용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정답은 3번입니다. 이 문제도 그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확인을 해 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정답은 그죠? 단상으로 사용한다는 얘기고요. 52번입니다. 직류 분권 전동기 전압 제어에서 속도를 제어하는 일근어 방식이에요. 일근어 방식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우리가 일근어 방식이라고 하는 거는 전압 제어죠. 전압 제어인데 뭘 쓴다고 했어요? 플라이휠을 사용해 가지고, 플라이휠을 쓴다는 거는 뭐 한다는 거예요? 관성 모멘트, 즉 회전하던 대로 계속 회전하게 만드는 거예요. 관성 모멘트를 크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철이나 제관 공장 이런 데 압연기 같은 걸 많이 쓴다 그랬어요. 자, 틀린 거예요. 전원 전동기가 부하가 급변해도 전력의 변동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항상 뭐다? 일정한 속도로 회전한다 그랬어요. 그 얘기고요. 레오노드 방식하고 차이점 플라이휠 사용하는 거고, 대형 압연기 같은 데 사용하는 거죠. 그죠? 뭐 네 번째 그죠? 뭐 보조전 발전기 직류전동기 나는 전혀 관계없는 얘기죠. 자, 그래서 플라이휠을 사용한다는 거하고 제철 제관 공장에 압연기 같은 걸로 많이 쓴다. 여기서 얘기하는 제관은 통조림 공장이에요. 확인하시고요. 53번입니다. 난생 처음 본 문제죠. 전기자 총 도체수가 1152, 내부 회로 대수가 2, 권선 개수가 파이분의 2일 때 1회로의 유효 권수를 계산해라. 자, 그 1회로 내부에 전체 그죠? 권수로 우리가 한번 보면, 그죠? 1회로 내부의 권수를 한번 보자고요. 자, 그러면 권수는 2A분의 도체수에다가요. 항상 왜 2A로 했어요? 이게 전기자 회로의 병렬수고 2로 나눈 이유는 들어가서 나오는 데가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2A분의 요거고 회로 대수가 2개였으니까 이렇게 계산해야 4A분의 도체수를 해야 1회로, 그죠? 1회로의 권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유효권수는요? 유효권수는 4A분의 Z인데 그것이 G인데 뭐예요? 권선계수가 파이분의 2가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파이분의 2가 있다니까 파이분의 2를 이렇게 넣어서 계산하니까 요거는 약분됐을 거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2A 파이의 G를 계산하니까 2 곱하기, 그죠? 전기자 회로의 병렬수가, 그죠? 지금 보면 1회로인데 2회로니까요. 병렬수는 2개일 거고, 그렇죠? 2개일 거고, 거기에다 파이 계산하시고, 도체수가 1152입니다. 자, 계산하시면요. 92 나오죠? 92. 이 문제는요, 하지 마세요. 이 문제는 하지 마세요. 이 문제는 똑같이 또 나오면 그냥 92로 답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문제는 사실 낸 사람도 자기가 이거 어디서 나와요? 정류자 전동기에서 나오는 거야. 교류 정류자기에서 나올 수 있는 게 제일 많은 게 뭐예요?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 삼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 그 다음에 뭐예요? 서보 모타, 그 다음에 stepping 모타 정도인데 요거는 처음이었어요, 시험에. 그러니까 한번 확인만 해두시기 바랍니다. 아주 예전 과년도, 한 90년도 초반대 과년도에 있었던 문제긴 해요. 54번입니다. 유도전동기에서 인가전압 일정하고 주파수가 수 퍼센트 감소한다. 자, 잘 보세요. 우리가 철손은요, 주파수에 반비례하고 공급전압의 제곱에 비례하니까 주파수가 감소한대요. 주파수가 떨어지면 뭐야? 철손이 늘어나죠. 철손이 증가하는 게 맞네요. 손실이 증가하니까 효율은 떨어지겠죠. 그 다음에 동기속도 한번 볼까요? 동기속도는 P분의 120F니까 주파수가 떨어지면 동기속도는 감소하겠죠. 근데 그러면 그죠? 해당되지 않는 거. 누설 리액턴스는 오메가 L이고 2파이 FL이니까 주파수가 줄어들면 뭐예요? 리액턴스는 감소하겠네요. 아, 1번이 답이 되네요. 그죠? 누설 리액턴스가 증가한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었습니다. 이 문제 굉장히 그죠? 잘 나와요. 그죠? 우리가 검색할 때도 그죠? 과년도 검색할 때도 뭘로 검색하냐? 수 퍼센트 요걸로 검색하면 나오죠. 문제 굉장히 많아요. 자, 확인하시고요. 55번입니다. 스텝각이 2도고요. 주파수가 1800 RPS예요. 그러니까 이 펄스가 1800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각도가 2도니까 한 펄스가 예를 들어서 한 펄스가 2도면 360도 돌아가려면 몇 펄스 필요한 거예요? 한 펄스가 2도면 그죠? 360도면 얼마예요? 180개의 펄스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여기 1800이라고 했으니까 실제로는 그러니까 180이면 한 바퀴니까 1800이면 몇 바퀴 돌았다는 거예요? 10바퀴 갔다는 거예요. RPS는요, 헤르츠예요. 초당 사이클 수니까요. 그래서 간단합니다. 계산하는 방법. 55번도요. 요 근래 CBT에 자주 보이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요것도 꼭 알아두세요.
56번입니다. 전기자 반작용을 방지하기 위한 보상권선. 자, 우리가 이렇게 계자를 놓고 전기자를 이렇게 놨을 때 전기자에서 기전력이 만들어져서 이제 전류가 이제 흐르게 됩니다. 그러면 이 전류에 의해서 전류를 이렇게 하면 자장은 이쪽으로 가잖아요. 자장이 이쪽으로 가니까 원래 계자에서 나오는 자속하고 문제가 생겨서 이 전기자 자속 때문에 계자의 자속이 줄어드는, 즉 주자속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이 계자극 면에다가 전기자 권선과 반대로 감는 거야. 전기자 전류의 방향과 반대로 감아야 된다는 거죠. 어디다 달아요? 계자극에다, 계자의 표면에다 단단 말이에요. 이게 됐습니까? 그래서 꼭 기억해 두세요. 정답 몇 번입니까? 전기자 전류하고 반대 방향. 정답은 2번이었던 문제입니다. 57번이에요. 변압기의 무부하시험, 단락시험은 구할 수 없는 거. 무부하시험은 철손, 단락시험은 동손이에요. 자, 절연내력은 아무 관계 없죠. 그렇죠. 절연내력은 아무 관계 없어요. 그래서 전압 변동률도 가능하죠. 그죠? 전압 변동률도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전압 변동률은 어떻게 써요? 2차 정격분의 2차 무부하 마이너스 2차 정격이었고, 이거를 저항 강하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리액턴스 강하예요. 결론은 뭐예요? 저항 강하나 리액턴스 강하, 임피던스 강하 전부 다 뭐예요? 단락시험으로 구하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건 되는 거고 절연 내력은 안 되죠. 그래서 정답 몇 번입니까? 4번이었던 문제입니다. 58번이에요. 권선형 유도전동기의 기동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재밌는 거는요, 권선형 유도전동기의 기동법인데 2차 회로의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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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이니까 비례추이를 하라는 거네요. 비례추이는 뭐예요? 2차 합성 저항을 증가시키면 슬립이 따라서 올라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로 분류했죠. 기동 시에는요, 슬립이 올라가기 때문에 기동 토크는 커져요. 하지만 기동 전류는 어떻게 된다고요? 작아져요. 왜? 저항이 커졌으니까. 두 번째, 속도 제어로 가면, 속도로 보면 2차 합성 저항의 속도는 이렇게 되니까요. 1-S의 NS니까 이 슬립이 올라가면 속도는 감소할 거고요. 슬립이 작아지면 거꾸로 속도는 증가하게 된다. 이 얘기예요. 자, 보세요. 2차 회로의 저항을 크게 하면 기동시에 큰 토크를 얻을 수 있죠? 저항 크게 하면 기동시에 기동전류를 억제할 수 있죠? 2차 권선의 저항을 크게 하면, 저항을 크게 한다는 건 뭐야? 슬립이 올라갔다는 거니까 뭐예요? 속도가 떨어졌다는 거죠. 속도가 증가한다? 이건 틀렸죠. 너무 크게 한 문제가 생긴다는 거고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이런 문제를 정확하게 나는 이해를 하고 풀었다라고 할 수 있으면 사실 유도기는 뭐 다 정리가 돼버린 거예요, 이미. 그렇죠? 자, 확인하시고요.
자, 정격전압이 420대 105입니다. 420대 105라고 하는 건요. 그렇죠. 우리가 얼마예요? 계산해보면 4대 1이라는 거죠. 4대 1. 그죠? 4대 1이라는 거 알고 시작하면 UV 단자, 입력 단자에 400V를 가했는데 그 2차 측에 나오는 VV 단자에 나오는 전압인데 뭐라 그랬어요? 감극성이죠. 감극성은 여기에다가 예를 들어서 1차에다가 400V 가하면 2차는 몇 볼트예요? 100V예요. 그러면 감극성은 두 개를 뺀다고 그랬잖아요. 두 개를 뺀다고 그랬으니까 400에서 100 빼버리니까 얼마다? 300V가 됐다. 이런 얘기죠. 정답은 3번이에요. 예전에 관연도 문제에서 그림으로 줬던 문제를요, 말로 풀어서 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문제들이 이제 변형이 왔던 거예요, 문제가. 자, 확인하시고요. 60번입니다. <clears throat> 회전자 권선의 크기가 같고, 그러니까 정류자 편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정류자 편 사이, 정류자 편은 이렇게 연결을 하잖아요. 그러면 한 바퀴, 결국은 2파인데 편수가, 그죠? 정류자 편수 사이의 위상차, 정류자 편수가 K면 K에 대해서 한 바퀴예요. 2파이. 그래서 K분의 2파이 하시면 되죠. 정답 몇 번입니까? 2번이었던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이제 직류기에서 아주 고전적인 문제고요. 예전에 굉장히 많이 출제됐던 그런 문제입니다. 전기기기가요, 여러분 전기기기 때문에 과락난다는 사람들 많은데 그 이유가 뭐냐면 보기들이 바뀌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니까 그거 확인하셔가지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꼭나옴 시리즈 필기 2회 전기기사 필기 대비, 그죠? 2회입니다. 그래서, 그죠? 자, ASAP님 어서 오시고요. 깜전님도 어서 오시고, 굿럭, 그죠? 행운을 빈다 이거죠? 오늘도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콜라님은 광도문항 산업인력공단 답변 받아오셨는지 궁금합니다. 답변이 되면 바로 얘기할 겁니다. 그죠? 그 말씀 바로 드리겠습니다. 그죠? 자, 김병길님 어서 오시고요. 안녕하세요. 31만님도 어서 오세요. 예. 그죠? 웍스님, 예, 필기는 진짜 일리킴이 정확하다. 그죠? <laughs> 합격 쌉 가능하다는 쌉이 뭐예요? 쌉이 뭐예요? 스왑? 이런 건가요? 예, 그런 거예요? 축구에서 스왑. 아, 야구하면 뭐예요? 세 경기 한 번에 다 이기면 스왑이라고 그러잖아요. KC 감리 어떻게 연결해야 될까요? 근데 이번 시험은요, 사실은 엉터리 시험 문제였어요. 제가 총평할 때 이런 말씀 드리기 그래서 안 했는데 오늘 그냥 우리끼리 유튜브 라이브 하는 거고 사람도 많지 않으니까 이런 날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험 문제가 엉터리였어요. 시험 문제가 엉터리였고 그런 정도의 KEC를 시험 문제 낼 것 같으면요, KEC 법전을 지참하라고 해야 맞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걸 내가 아니 그 저압하고 뭐 예를 들어 가공 약전류 전선까지 우리가 다 일일이 외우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사실은 이번 시험은 예상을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뭐 저도 일말의 책임을 느낍니다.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시험 문제를 이렇게 냈다 그러면 진짜 할 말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뭐, 그죠? 굉장히 많이 힘들어 하시고 한 거 이해됩니다. 이해되고 제가 그날도 총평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아, 이런 것들이 사실은 그죠? 좀 여러분들이 힘들게 하고 있지만 또 작년 4회처럼, 작년 3회처럼 40% 이상의 합격률을 보일 때도 있어요. 물론 여러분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몇 년 전에는요. 제가 예전에 그 이 학원에서, 이 하면 아시죠? 노란색 써 있는 이 학원에서 강의할 때 1.2%도 있었어요. 1.2% 합격자가. 그러니까 그런 정도 지금 제가 볼 때는 그거보다는 조금 덜 하겠지만 굉장히 좀 그 시험 문제가 좀 쉽게 얘기하면 좀 지저분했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이번 시험 보신 분들 그죠? 혹시나 안 되신 분들은 가다듬고 2회차에 가서 열심히 하시면 되고 2회차 준비하실 때 우리가 방법이 뭐냐면 KEC를 처음부터까지 다 할 수가 없어요. KEC 다 할 수 없으니까 중요한 부분만 제가 추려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예상 문제 100개는요. 기본 KEC예요. 그 정도는 다 누구나 시험 문제 낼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번처럼 이런 상황으로 낼 거에 대한 대비는 제가 여러분들이 하진 않잖아요. 제가 해서 여러분들 자료 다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험 보는데 너무 낙담하신 분들 많으니까 제가 자료 만들어서 2회 실기 보기 전에 드릴게요. 여기서도 만약 이것까지도 벗어나면 난 몰라요. 책임 안 져. KEC 한 권을 다 들고 가야지 그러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확인하시고요. 아, KEC 얘기만 하죠. 시험 끝나니까. 그죠? 왜 그러냐면 시험 문제를 받았는데 KEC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데 KEC 중에 맞힌 문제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제가 총평하면서도 말씀드렸, 총평한 거 한번 보세요. 말씀드렸지만 기사도 기출문제에서 약간 한두 개 틀어내고 거기다가 산업기사 있는 거 교차시켜내고 그 다음에 뭐예요? 그러고도 모자라서 어떡합니까? KEC 왕창 넣고. 제가 볼 때는요, 합격률 20% 밑으로 낮추려고 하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조금 그죠? 답답은 합니다. 하여튼 그래도 여러분들 2회차 또 필기 준비하시는 분들 열심히 하시고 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해결하시고 또 저기죠. 실기는 제가 2회차 또 대비를 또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1회차에 이랬다고 지금 이랬다고 해가지고 2회차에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KEC로 다 몰려가지고 공부했는데 KEC도 하나도 안 나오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인력공단이고 어디고 지금 카페고 어디고 다 쓰고 있잖아요. 야, KEC를 그렇게 많이 내면 우리 어떻게 되니? 이렇게 되는 거죠. 어? KEC 다 내면 어떡할 거야? 이렇게 되니까 인력공단도 보고 있을 겁니다. 출제위원도 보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다음에는 KC를 내지 말아야지. 이러면 우리 지금까지 또 망치는 거야, 2회 때. 그러니까 제가 있잖아요. 항상 말씀드려요. 한자로 보면 좌고우면 하지 마라. 왔다 갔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딱 그냥 기준대로 공부하시고 그 기준에 맞춰서 나오는 시험 문제가 1년에 3회차 중에 한 번은 걸린다. 최소한도로. 많으면 3번 다 걸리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공부하는 게 맞지. 지금 이 KC 때문에 또 산업기사 한두 문제 교차됐다 그래서 산업기사 실기책 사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하던 대로 하시고 정리하시고 아, 빠진 게 어떤 거다 이런 것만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 모든 내용이요. 모든 내용이 여러분들 특히 저런 말씀 많이 드릴게요. 다른 출판사 책에서 A라고 얘기했다고 해서 저도 꼭 A라고 뺏겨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제가 생각할 때는 제 답안이 맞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재밌는 게 뭐냐면 그 출판사 거를 다 같이 뺏기니까요. 어느 출판사 말 안 해도 그 레전드 출판사가 있다 보니까 그거 다 베끼니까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진 건데 중요한 거는 지난번에도 그죠? 지난번에도 이것 때문에 엄청 그죠? 역률이 바뀌었는데 전류를 구하는데 얘네들은 그죠? 그냥 크기로만 뺀 출판사들 있죠? 다 틀렸죠? 그 당시에. 두 번째, 최대 사용 절연내력 시험은 최대 사용 전압의 배수인데 얘네들 공칭전압 나왔는데 그냥 거기다가 배수 곱해버렸죠? 그래놓고 본인들이 맞다고 지금 우겼죠? 실지수 분명히 그죠? 대표값을 써야 된다고 했는데 안 썼는데 그죠? 맞게 채점한 회차가 있고 아닌 회차가 있어요. 지금 보니까. 결국은 뭐예요? 대표값 쓰시라는 거예요. 자, 저는요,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왜 다른 출판사들처럼 왜 안 했냐면요. 제가 생각할 때 그죠? 너무 억지스러운 내용이 돼버린 거예요. 너무 억지스러운 내용은 사실은 뭐 다른 출판사가 그렇게 냈다고 해서 제가 따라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저는 정확한 내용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이제 뭐 지금은 아니지만 이제 몇 년 전에는 산업인력공단에서 채점하다가도 연락 와요. 뭐냐면 뭐 이런 문제는 이 채점했는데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는 거 아닌가 이렇게 물어봐요. 아, 둘 다 맞게 해주세요. 전기하는 후배들인데 이렇게 생각하고 맙니다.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말아요. 하지만 사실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번처럼 시험이 어려우면요. 애지간하면 부분 점수 다 넣어서 점수를 올릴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분들도 전기하는 분이야. 시험 출제한 이분만 전기 안 하는 사람이야. 어떻게 하다 전기를 딴 거지, 자격증. 왜냐면 지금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무슨, 아니, 우리가 이렇게 될 거면 법전을 들고 다녀야지. 어디서 나올지 모르는데. KC가 얼만큼의 두께가 한 이만큼 되잖아요. 이거 들고 다녀야지. 말도 안 되는 거였어요. 예. 너무 힘 빠져 하지 마시고요. 또 새롭게 고쳐 매고 또 가는 게 좋습니다. 열심히 하시고요. 저도 계속해서 그죠, 유튜브 라이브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소통하겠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써님, 예, 늦게 오셨네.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는 이제 회로 제어입니다.
<clears throat> 뭐야, 뭐가 뭐 이렇게 저렇게.